최근에 어쨌든 뭐 타다 택시를 포함한 이 택시 운송 사업에 대한 논란이 참 많습니다. 근데 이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어느 쪽이 일방적으로 옳다고 하기가 참 어려운 아주 애매한 상황인데, 저희 경기도로서도 참 고민이 많습니다. 그래서 법인택시는 또 법인택시대로 또 사납금 관리 문제 때문에 수십 년을 싸워왔고, 개인 택시는 이 면허 양도 문제 때문에 이게 한번 면허가 나가면 영구 무궁토록 또 유지되는 측면도 있고, 또 한편으로는 또 택시 과다 공급 문제도 좀 최근에 논란이 돼서 같이 의논해서 뭐 좋은 개선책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사실 택시 행정은 사실 시가 하는 건데 우리는 뒤에서 보조하는 입장이긴 하지만 같이 좀 좋은 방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요즘은 렌트로 안 하고 법인택시 인수해가지고 면허를 사서 하는 경우도 많죠. 그거 생긴 것 같은데?
사업 구역 간의 그 경계에서 그렇게 원활하게 운송이 안 되는 데에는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새로운 형태의 이런 운송 업체들이 많이 있어서.
불법 렌트는 많아요. 진짜 역전이나 이런 데 있으면 승용차가 보통 한 10대 이상은 들어와요. 렌트 기본이에요, 손님들이. 전화로. 렌트 타고 나가면 돼요, 이래. 그런 불법 렌트가 진짜 많아요.
그 대리를 하는 게 아니라 그 택시 영업을 하다시피
택시가 부족해서인가?
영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.
해요. 응? 단골 손님은 내가 차를 갖고 끌어다 주는 게 아니라 손님을 그 차로 수송을 하는 거야.
왜 택시를 안 타고 그걸 탄대?
요금이 택시 요금보다 좀 싸니까.
택시보다 싼가?
예. 그래서 저는 손님들한테 그래요. 그거 타면 싼 맛에 갔다고 혹시라도 사고 나면 아무런 보상 못 받는다. 일단은 보험이 안 되잖아요, 사고 나면.
그렇죠. 사고 나면.
예. 그래서 제가 그 얘기는 해요. 그 위험성을 갖고 타는 거니까 웬만하면 안 탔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는 해요. 근데요, 중요한 거는 신고할 데가 없어요. 저희가 사진길을 딱 들이대면 대리기사님이 안 타요. 차가 그냥 빠져나가요.
도로 신고하세요. 도에서 그런 거 하고 있거든요. 규칙은 지키자. 공정한 세상 만들려면 도가 권한을 갖고 있는 불법행위 단속에 대해서 신고가 들어오면 보상을 무한대로.
피곤하고 뭐 지금 잠시 와서 쉬고자 해도 쉴 공간이 없다는 거죠. 굉장히 안타깝습니다. 그래서 지사님이 좀 어떻게 좀 관심 좀 가지셔 갖고 이번에 좀 꼭 설립할 수 있게 좀 도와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
택시 쉼터 이런 게 왜 필요하냐면 여기는 부재, 이게 몇 부재 있잖아요. 서울 같은 경우는 그게 없어요. 그러니까 계속 일하실 수 있는데 아침에 나오셔서 이게 출근 시간대에 좀 잘 되다가 나머지는 이제 쫙 늘어서고 있으시고 그건 너무 피곤해요. 그러니까 택시 쉼터에 가서 잠시 쉬시면 또 거기서 바로 갈 수 있고.
나와서 잠깐 들어가서 쉴 공간이 없으니까.
네, 감사합니다. 박수 한번 쳐주시죠.
우리 기조실장의 승낙을 얻어서 우리 교통국장이 검토가
네. 서울 같은 경우는 전액관리제 하면서 가스를 회사에서 보충을 해줘요. 근데 여주 같은 경우는 제가 다 내요. 전액관리제 들어가면 기사들한테는 무지하게 힘들죠.
근데 이제 서민들의 발이니까 이렇게 되면 또 안 되죠. 운수 종사자들은 종사자대로 어렵고, 회사는 또 회사대로 어렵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합리적인 대책도 만들고, 예를 들면 서로 양보할 거 좀 양보하고, 저희들도 각별히 관심 갖고 시장님하고 같이 열심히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